안녕하세요. 타로쌤 아테나입니다. 아테나의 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금요일 일진 카드를 뽑아봤습니다. 심벌론의 결혼 카드가 나왔습니다. 참 보기에도 좋은 카드죠. 예, 뭔가 좋은 일이 있을 듯 합니다. 행복하고 평화로워 보이는 카드인데요. 오늘은 제가 주인공이 되는 날인가 하고 기대를 해보고 이 카드에 대해서 의미를 좀 살펴보면 이 결혼 카드는 사자자리와 천칭자리, 태양과 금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인가 하면 가정적인 사람, 새로운 시작점에 있는 사람, 선택이 끝났다, 평화롭고 유유자적한 사람, 너그럽고 온화한 성품을 가진 사람, 그리고 긍정적인 의미로는 안정적이고 주변을 편안하게 해주는 미적 감각이 있는 아름다운 사람, 완벽한 파트너, 상대에게 맞추려는, 부정적인 의미로는 융통성이 없는, 사치스러운, 허영, 보여주기식, 남들과 같이 하려는 그런 사랑의 선향은 친절하고 자상한, 결혼을 생각하는 만남, 드라마틱한, 화려한 사랑, 행복한 사랑, 위로해주는, 보듬어주는 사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진 카드라서 카드 의미를 이렇게 간단하게 보았는데요. 심벌론 카드에 대해서 쭉 시리즈로 쭉 올릴 계획이니까 기대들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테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